여러분 안녕하세요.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고 이해하기 편하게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미래에셋 다가오는 유월 사일이 되겠죠. 수요일 대응 방송입니다. 화요일은 이 대통령 선거일이 있어서 장이 열리지 않고 월요일 종가 마감으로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겠죠. 마이너스 영 점 오팔 퍼센트 만 오천사백오십 원에 장 마감이 되었고, 이거래일 지금 소폭 조정을 받았는데 굉장히 가파른 상승을 좀 보여줬죠. 미래에셋이 갖고 있는 각종 기관에서 나오는 투자, 저 역시 증권맨 출신이다 보니까 이러한 경상흑자라든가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씨엠씨 통장의 파킹 계좌에 엄청나게 이 몰리면서 완벽한 상승을 그려줬어요. 이미 뭐 거의 뭐 신고가를 기록을 했다라고 설명을 드려도 과언이 아닐 정도죠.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근데 여기 위에 구간에 뒤늦게 들어가 있는 물량들이 굉장히 많게 형성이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차익 실현의 최고점 라인이 되겠죠. 만 칠천사백칠십 원입니다. 자, 그러면 내가 어느 타이밍에서 어느 구간에서 타점과 정보를 통해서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되는지, 제 영상은 항상 우리 미래에셋증권 주주님들에게 당일 차트와 당일 뉴스 정보 안내드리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에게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입니다. 유월 일일 일요일 날 제 영상을 보셨고요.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의 안내를 드렸죠. 일요일 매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후 두 시 이십칠 분 유월 이일 월요일 일괄 발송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항상 이렇게 여덟 시에 안내를 드리고 있죠. 종목명 아모센스 삼오칠 오팔공 매수타점 오천육백팔십 원에 매도 칠천백삼십 원까지 일 차 매도가 안전하게 이십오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 가시고, 오늘은 백 퍼센트 상한가 자리지만 여러분들에게 부분 익절로 추가 타점으로 수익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항상 추천에 대한 이유, 미국의 세라믹 기판 대형 호재가 이미 세력이 남고 있었고 저 역시 비공개 자료를 통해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완벽하게 형성을 한 자리가 나왔죠. 자, 여러분들 많이 보시게 되는 코스피 종합지수 오늘 전체적으로 조금 조정은 있지만 아직 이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유예 이슈에서 크게 악재 조건은 아니고 현재 구간에 있어서, 자, 주식 우리 아모센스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죠. 종목명 유월 이일 날 오늘에 대한 안내 차트의 내용을 살펴보시게 되면 실제로 이미 빌드업을 하는 과정에서 오늘 제가 안내드린 대로 오천육백팔십 원에 제가 이십오 퍼센트 부분 익절, 이게 바로 아모센스에 대한 막강한 영향력이고, 실제로 오늘 항상 올라갔던 자리에서 조정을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고 여기 매도벽 라인이 있기 때문에 제가 안전하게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률에 대해서 설명드렸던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죠. 매일 아침 장 시작 여덟 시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 화면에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입니다. 매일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이미 천여 분 가까이 김선재의 주식연구소에서 여러분들 꾸준하게 함께하고 있고, 꾸준히 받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은 굳이 문자 발송, 중복 발송 안 해주셔도 되고요. 아직 못 받고 계시거나 나도 매일매일 좀 궁금하다, 그리고 내 상황 비중 평단 내용이 맞아 들어갈 때 여러분들이 편하게 살펴보시다가 매수 매도의 반복으로 소액부터 시작해서 점차 점진적으로 끌어올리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종목명 그리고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과 안전한 익절 금액까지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편하게 안내드리고 있죠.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번 매일 두 글자 아침 장 시작 전에 여덟 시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 주주님들 백 퍼센트 무료 정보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제 영상 많이 매일매일 준비해 보시길 바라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받아보실 이유가 없으시겠죠. 자, 본격적으로 차트 살펴보실 텐데요. 자, 우선은 기본적으로 거래량을 체크해 보셔야 되겠죠. 팔조 팔천억을 가지고 있는 우리 미래에셋증권, 굉장히 오랫동안 조금 특별한 재료가 있을 수가 없는 구간이었지만 이 외인들이 변동성이 심한 구간이 나오고 트럼프 대통령 관세 그리고 국내에는 탄핵이라는 어지러운 이슈가 있다 보니까 증시 주변에 머물고 있는 자금들이 지금 계속해서 씨엠씨 통장, 파킹 통장으로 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완벽한 상한가 기로의 상승의 모멘텀을 그려줬고, 지금 영 점 육사 퍼센트 거의 횡보의 움직임이었는데 거래량이 약 오백팔십만 정도가 나왔죠. 천구백만 주의 상승의 모멘텀, 그만큼 유동 보유 주식 수량과 시가총액이 높기 때문에 뚫어주는 과정에 있어서는 폭발적인 거래량, 그리고 천사백만 주가 나오면서 차익 실현의 폭이 적다. 이 얘기는 여러분들 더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형성되는 게 바로 미래에셋증권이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지금 외인이 물량을 이렇게 빼요. 엄청나게 상승했는 구간에서도 쭉 빼는데 기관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파킹 통장으로 지금 씨엠씨의 자금, 그리고 거기에 아울러 사모펀드 역시 안전한 자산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죠. 연기금은 굉장한 보수적인 정책이기 때문에 이 경상흑자가 미래에셋증권이 해외 거래소에서 엄청난 수익률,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에 담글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도 타점에 대한 준비를 하셔야 되고, 이 와중에도 물량을 이렇게 빼는데도 여러분들 외인의 보유 비중은 십삼 점 칠공 퍼센트예요. 이게 핵심 포인트고, 물량을 빼는 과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땠죠? 여러분들 미래에셋증권 정확하게 제가 안내를 드리죠. 여기 구간에서 큰 자금들은 아직도 이탈을 하고 있지 않아요. 파란색이 매도 라인인데 오억 초과 강남의 큰손들, 기관들, 연기금들 큰 자금이 이탈이 없다 그러면 더 큰 슈팅이 나왔을 때 매도를 하겠죠. 요 타이밍적인 부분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고, 완벽한 자리에 우상향 방향의 상승을 그려놨기 때문에 모든 이평선을 돌파하고 브레이크, 매물대 소화 구간에 걸렸지만 오일 이평선에 꼬리를 달고 있기 때문에 이게 바로 핵심 포인트입니다. 저 역시 증권맨 출신이다 보니까 숱하게 겪었던 이 자료고, 요게 제가 알고 있는 자료예요. 이 기관들이 담고 연기금이 담고 사모펀드가 담는 이유, 더 큰 상승에 이 평단이 나오는 과정까지 열두 페이지의 내용인데 제가 굉장히 내용이 방대하다 보니까 일목요연하게 우리 미래에셋증권 주주님들에게 안내드리기 위해서 핵심, 우리는 주식을 잘 몰라도 핵심 포인트만 놓치지 않으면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해서 안전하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죠. 이 와중에도 어려운 구간이 있기 때문에 제가 기준자리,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 자산운용사가 일 등 주식 트레이더가 어떻게 준비하는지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러한 구간의 정보가 수익을 만드는 유일한 기회, 여러분들의 생각과 주식연구원, 증권맨 출신은 숱하게 겪었던 일이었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빼는 와중에도 보유 비중이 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세력들이 있고, 전략과 타점, 데이터 정보를 바탕으로 이 안전하게 가이드라인 역할을 받아보시면 좋으시겠죠. 미래에셋, 우리 미래라고 두 글자 남겨주신 모든 우리 주주님들에게 한 분도 놓치지 않고 기준자리, 목표가격, 매수매도 타점에 대한 절대적인 리포트 두 장의 페이지니까 핵심 정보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요. 미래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 당연히 우리 주주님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 자료라는 거 잊지 않으시길 바라고, 많이 준비하시고 받아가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영상 잠시 멈추시고 확인해 보시는 시간, 그게 바로 여러분들의 계좌의 수익률이 날 수 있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삼십 분 분봉을 살펴보시게 되면 시작과 동시에 끌어올리면서 차익 실현 외인이 프로그램으로 또 한 번 물량을 뺐고, 이 밑에 구간에서 떨어지는 거는 연기금과 기관에서 담아냈죠. 이게 바로 포인트가 될 거기 때문에 김 대표의 주식연구소에서 이미 우리 미래에셋증권 주주님들 약 한 팔백여 분 시황, 타점, 영상에 담지 못하는 일곱 시간 동안의 주식시장에 대해서 제가 꾸준하게 브리핑과 추천주 그리고 타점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죠. 내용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입장 방법이 매우 간단하죠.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는 제 화면 내용분에 화살표 방향에 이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습니다. 클릭을 하시게 되면 입장하실 수 있는 상세 설명과 함께 무료 실시간 소통방 주소 링크 남겨놔 드렸으니까 변동성이 있는 실시간 브리핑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고요. 제가 안내드린 가이드가 여러분의 수익으로 충분히 연결될 수 있다. 증권맨이 어떻게 무료 정보로 수익을 안내드리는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더 좋은 정보로 우리 미래에셋증권 주님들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주식연구원 김선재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특별 선물 하나를 드릴 거고요. 자, 어떤 부분이냐면 주식 비법 바이블입니다. 지은이 김선재고 이 스티브 이 공동 제작을 해서 만들었고요. 한 권으로 여러분들 십억 부자를 만드실 수 있는 이 이천이십오 년 최신 버전 이 백만 부 판매가 돌파가 됐고, 실제로 이 실전에서 사용하는 이 트레이더들과 같이, 자, 그리고 이 자산운용사 출신들이 모여서 만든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자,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른 데서 온다라는 이 주식의 기본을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정말 이 시중에 나와 있는 자료가 아닌 실전 매매법으로 여러분들 여러 가지 보시기 편하게, 정말 이해하시기 편하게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 무료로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기 때문에 이런 좋은 기회의 찬스를 꼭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이렇게 스크롤 내용들이 꾸준하게 나와 있고요. 책으로 보시는 게 아니고 핸드폰 클릭 한 번에 이 전자책으로 발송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편하게 내가 앞으로 주식을 꾸준하게 하심에 있어서 정말 유익한 정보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죠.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번입니다. 이렇게 전자책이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 감사 선물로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수익 만드시는데 유익한 정보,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놓치지 않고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